186번 말마, 말의 갈기, 다리, 꼬리를 그린 것. 말, 힘차다, 달리다를 뜻함. 성낼 또는 탈빙은 빠른 말이 얼음판을 미끄러지듯이 달립니다. 또는 발이 미끄러우면 또 뭐 갑자기 성내겠죠. 바닥에 뭐 기름이나 이런 게 떨어져 있으면. 말부릴 어, 마부가 손으로 말의 고삐를 잡고 달린다. 예. 길들일 순, 말은 태어난 지 석 달, 삼자가 세어집니다. 뭐 내천자라고 하는데 석 달 안에 고삐를 달고 길을 들인다. 더 지나거나 야생에서 자라면은 길들이기가 힘들어집니다. 달릴치, 말을 타고 빨리 달리려면 말 위에 바짝 웅크리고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 엉덩이를 들고 고삐를 바짝 움켜쥐고 달린다. 경마장에 가면 마부들이 주로 이렇게 많이 탑니다. 논박할, 얼룩말 박, 말의 몸에 줄무늬가 있다. 수레가, 말의 뒤에 또는 말의 등에 수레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레자가 좀 틀렸습니다. 망아지구, 망아지는 어릴 때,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말을 알아듣게 길들여야 한다. 이 말구자입니다. 그러니까 달려, 이랴, 서, 워, 워 이 정도는 알아듣게 어릴 때부터 길러야 됩니다. 모든 짐승들은 어릴 때부터 길러야 말을 알아듣습니다. 두날말노, 여자가 잡아도 멀뚱멀뚱 가만히 있는 둔한 말 또는 뭐 착한 말이겠죠. 부마, 견마, 부, 왕의 사위, 부마 도위의 벼슬인데 옛날에는 사위는 잘 불리어지는 호칭이 아니었습니다. 딸이 저 먼 곳으로 시집가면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던 시절이었습니다. 또 시댁에서는 친정 식구들이 자주 집에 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딸을 데려다가 밥을 하게 하고 마당을 쓸게 하고 험한 일을 시키는데 그 친정 식구들이 오는 걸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사위는 볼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시집가면 끝이었어요. 그러나 왕은 딸을 멀리 보내지 않고 곁에 두어 사위도 뭐 자기들이 데리고 있는 신하 중에 있는 아들이나 신하를 사위로 삼아서 곁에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왕들은 사위라는 직책을 잘 불렀습니다. 낙타타. 낙타는 사막의 배입니다. 요거는 뭐 그 배를 부를 때 쓰는 뭐 타자입니다. 낙타, 낙타는 지역에 따라 등에 혹이 하나 또는 두 개 있습니다. 단봉, 쌍봉, 낙타죠. 노새라, 말은 너무 높아서 물건을 싣기는 힘이 들지만 노새나 당나귀는 짐을 싣기도 줄로 묶기도 좋고 험한 산길이나 좁은 길을 다니기에 수월했습니다. 밭전자는 농산물을 뜻하고 밑에 실사자는 그 농산물이나 소금 이런 것을 묶는 줄이었습니다. 뭐 한자들이 말마자가 들어간 한자들이 뭐 이렇게 많습니다. 뭐 몰구자도 보면은 또는 놀랄 경자, 천리마 기자 이렇습니다.